자기, 우리 통장 잔액 지금 118만 원 남았어.
남편이 휴대폰을 제 쪽으로 밀어 보였어요. 숫자가 눈에 박히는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싸구려 호텔방에서 편의점 도시락을 앞에 두고 우리는 눈을 마주친 채 조용히 말을 이었어요.
우리 진짜 이게 맞는 걸까? 이제 그만 돌아가야 하는 건 아닐까?
남편이 말했어요. 저는 억지 웃음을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오빠, 아직 안 끝났어. 끝까지 가보자고 했잖아. 우리는 직장인이라는 이름을 뒤로하고 전재산인 전세 보증금까지 빼서 떠났거든요. 전세금을 빼고 떠난 지 2년, 잔고 118만 원. 우리는 정말 돌아가야 할까요? 우리 둘 다 개발자였어요. 대학 때부터 전공으로 해오던 일이고 적성에 맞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회사에서의 생활은 항상 빠듯한 프로젝트 기한과 제 의지와 상관없이 해결해야 할 이슈가 계속 터졌어요. 야근이 많아 퇴근할 땐 늘 기진맥진했거든요. 10년 가까이 일하다 보니 몸보다 무서운 건 영혼이 점점 시드는 느낌이었어요. 일요일 저녁만 되면 이제는 해야 하는 일보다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다 라는 말이 입에서 맴돌기 시작했죠. 우리는 아이를 낳지 않기로 합의한 딩크 부부였어요. 그래서 둘만의 시간을 가장 먼저 챙겼고 일상을 벗어나 여름 휴가나 명절 때 간신히 맞춘 짧은 여행이 숨통을 열어줬어요. 그 순간만큼은 살아있다고 느꼈어요. 어느 날 여행 브이로그를 보다 제가 말했어요. 오빠, 이걸 매일 하면 어떨까? 매일 떠나고 매일 이야기하고 돈도 벌고 말이야. 회사에선 주어진 일정을 따라야 했지만 카메라 앞에서는 적어도 주제와 방식만큼은 우리가 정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남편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럼 우리 딱 3년만 해볼까? 평생 100년 중에 3년 정도는 투자할 수 있잖아. 한 번뿐인 인생, 남들처럼 똑같이 살지 말고 우리 방식으로 살아보자. 시키는 일 말고 우리 이야기 말이야.
그 말이 이상하게 용기를 줬어요. 우리 삶을 전적으로 실험해보고 싶었어요. 하지만 도피의 이유가 평범해서였을까요? 아니면 절실함이 부족해서였을까요? 그 순간부터였어요. 선택의 대가가 파도처럼 밀려온 건. 여행 계획을 부모님께 말씀드리자 집안은 곧 전쟁터가 됐어요. 전세금을 빼서 외국을 간다고? 너희 제정신이냐? 애도 안 낳겠다더니 이제 가진 돈까지 날리겠다고? 아버지 목소리는 벼락처럼 쏟아졌고 어머니는 제 손을 꽉 붙잡았어요. 그렇게 힘들게 들어간 회사를 왜 그만두겠다는 거야? 우리는 다 알면서도 마음은 이미 떠나 있었어요. 아직 젊잖아요. 이번엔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해볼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렇게 말하고 집을 나섰어요. 발걸음은 무거웠지만 이제부터는 진짜 우리의 시간이라고 느꼈어요. 집주인에게 전세금을 돌려받는 날. 그건 단순히 집을 비우는 게 아니라 인생의 기어를 바꾸는 순간이었어요. 처음엔 솔직히 신났어요. 지긋지긋한 회사에서 벗어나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까지 벌 수 있겠다는 생각에 들떴거든요.
유튜브로 성공해보자고, 꼭 성공해서 돌아오겠다고. 저는 남편 손을 꼭 잡고 말했어요. 신난다. 오늘부터 진짜 시작이야. 초반 여행은 꿈 같았어요. 돈이 넉넉했으니까요. 산토리니의 하얀 집들과 파란 바다, 구운 문어를 먹으며 우리는 확신했어요. 이거다 싶었죠. 처음에는 구독자가 빠르게 늘어나는 게 보였어요. 다들 용기가 멋있다고, 여행은 젊을 때 하는 거라고 응원도 많이 해줘서 힘이 났어요. 오빠, 이 분위기면 월급보다 더 벌겠다.
자기 진짜 우리 잘했다.
그럴수록 콘텐츠 욕심이 커져 머릿속에만 두던 아이디어를 꺼내 구성을 새로 짜며 마음껏 밀어붙였어요. 그런데 심혈을 기울여 기획하고 촬영한 영상은 기대한 만큼 조회수가 나오지 않았어요. 방향을 틀어 다시 찍고 편집 톤을 바꾸고 썸네일과 제목도 갈아치우는 날들이 이어졌어요. 그래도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내가 설계하고 선택하는 작업이라는 점이 참 좋았어요. 그렇게 6개월이 지났어요. 구독자 8천, 평균 조회수 5천. 통장 잔고는 벌써 절반 가까이 떨어져 있었죠. 그런데 어느 날 새벽 2시. 오빠, 이거 봐. 며칠 전 올린 영상 조회수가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었어요. 10만, 20만, 30만. 우리 떴다. 드디어 떴어. 댓글이 폭발했고 구독자가 하루 만에 3,000명 늘었어요.
자기야, 이제 시작이야.
그런데 일주일 뒤. 다음 영상 4천. 그 다음 6천. 그 다음 3천. 어떡하지, 이거 우연이었나 봐. 그 사이 업그레이드한 장비값, 비싼 숙소비. 30만이 다시 나올 거라고 믿고 쓴 돈들. 그때부터였어요. 웃음은 오래가지 않았어요. 그때처럼 이번에도 터트려야 해. 카메라를 들 때마다 손이 떨렸고 여행이 아니라 숫자를 쫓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파리의 작은 카페에서 편집을 하고 있었어요. 옆자리에서 비슷한 장비를 세팅하던 남자가 말을 걸었죠.
유튜브 아시죠? 저도 해요. 구독자 8만.
그가 쓴 웃음을 지었어요.
2년 걸렸어요. 그리고 솔직히 저도 요즘 힘들어요. 너무 자주 올리기보다 한 편에 집중해 보세요.
그 말이 이상하게 마음에 남았어요. 그날부터 우리도 영상 하나에 더 공을 들이기 시작했죠. 음악을 바꾸고 자막에 리듬을 넣고 스토리 구조도 처음부터 새로 짰어요. 촬영도 하루 만에 끝내지 않고 며칠에 걸쳐 찍었어요. 이번엔 진짜 다르다. 이건 완성도 자체가 달라. 그리고 우리는 영상을 올렸어요. 1시간, 5시간, 12시간이 지나도 조회수는 여전히 잠잠했어요. 댓글은 단 2개. 그중 하나는 배경음악이 너무 커요. 화면 속 숫자를 한참 바라보다가 저도 모르게 웃음이 새어나왔어요. 사흘 걸려서 만든 게 이거네. 남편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 정도로 해도 안 되는 거면 유튜브는 진짜 전쟁이다.
그날 밤 노트북 화면을 덮으면서 처음으로 생각했어요. 이건 여행이 아니라 일이구나. 그것도 월급도 없는 세상에서 제일 냉정한 일. 곧 그림자가 드리웠죠. 욜로를 외쳤지만 여행이 길어질수록 통장 잔고는 눈에 띄게 줄었어요. 결제 알림은 끊이지 않았고 숙소비와 교통비가 빠져나가는 속도는 생각보다 빨랐어요. 꼭 찍어야 하는 장면들도 예산 때문에 하나둘 포기해야 하는 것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전세금을 빼서 시작한 여행이었지만 사실 유튜브 수익으로 금방 메울 수 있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 계획은 자꾸 미뤄졌고 현실은 턱없이 부족했죠. 결국 방향을 바꿨어요. 유럽 대신 일단 동남아 등 저렴한 나라 위주로 일정을 짰어요. 값싼 숙소의 벽지는 습기로 눅눅했고 벌레 때문에 밤마다 잠을 설쳤어요. 처음엔 현지의 맛이라며 신기해하던 음식도 며칠 지나자 기름 냄새에 지쳤어요. 오빠, 이건 너무 별로다. 영상 올리기도 민망하겠는데? 남편이 애써 담담하게 말했어요.
그래, 알았어. 내일 다시 기획해서 찍어보자. 아니면 이번 일정은 공지하고 쉬어가야 할 것 같아.
그때 지출 내역을 다시 훑어보니 한 달에 나간 돈이 항공, 숙소, 교통, 식비, 앙비까지 합쳐 평균 370만 원이더라고요. 항공권이 비싼 달은 520만 원까지 치솟았고 가장 아껴 쓴 달도 240만 원 아래로는 잘 안 내려갔어요. 그리고 영상 한 편 올리려면 이동하고 식비까지 보태서 대략 13만 원에서 27만 원까지 들었죠. 숫자를 적어두고 보니까 우리가 왜 점점 쫓기는 기분이었는지 그제야 분명해졌어요. 그 다음 여행지는 비용 때문에 망설였지만 큰맘 먹고 떠나기로 한 곳이 이탈리아 피렌체였어요.